예, 안녕하세요. 박영채입니다. 네, 투어를 하다 보면은 로마에 처음 오신 분들이 로마의 첫 모습을 보고서 아주 기겁을 하는 모습을 너무 많이 뵀네요. 예상과는 너무 판이하게 다른 모습이라고 그러죠. 거리는 이렇게 어수선해 보이고 또 순서 없이 여기저기서 끼어드는 차들, 그리고 아무 데서나 빵빵거리고, 그리고 지나가는 사이렌은 그렇게 또 많고요. 그리고 도로는 또 비포장길을 달리는 듯한 느낌을 주는 거친 도로들도 많고요. 골목 사이사이 들어가면은 또 왜 그리 개똥은 많은지, 그래서 왜 이렇게 지저분하고 어수선한지, 그래서 고대 로마의 그 환상을 꿈꾸 왔다가 아주 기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또 그런 한편으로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모습처럼 웅장한 고대 로마의 힘을 보여주는 그런 건축물들이 중간중간에 나타나서 또 우리를 놀라게 하는, 그게 바로 이제 로마의 본 모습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분은 과연 고대 로마 제국의 피가 지금 현재 로마인들의 피가 맞습니까? 라는 질문까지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 로마의 길을 한번 찾아가 볼게요. 고대 로마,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길의 여왕 아피아 안티카 가도라는 길이랍니다. 로마를 빙 둘러싸고 성문 세바스티아노라는 성문입니다. 이 문을 통과해서 나가면은 정면으로 연결된 길이 바로 아피아 안티카 가도인데, 길을 타고 조금 더 가다 보면은요, 왼편 쪽으로 이런 성당이 하나 보입니다. 쿼바디스도미네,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도미네 쿼바디스. 베드로가 박해 피해서 도망가다가 예수님을 이제 만났던 자리에 세워졌던 성당이고요. 그리고 이제 쭉 또 한 5분 정도 더 가다 보면은 오른편 쪽으로 입간 간판이 보이죠. 세바스티아노 카타콤베, 기독교인들이 이제 묘지, 주로 지하에 묻혔던 묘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목적지가 아니기 때문에 길을 쭉 가서, 네, 왼편으로 둥근 원통형 건물은요, 체칠리아 메틸라라는 고대 로마의 귀족의 무덤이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아피아 안티카 가도의 오리지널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피우스 클라우디우스라는 BC 312년에 이 도로를 허가를 해줬던 집정관의 이름이고요. 안티카라는 말은 고대라는 말입니다. 아피아 안티카 가도라는 길인데요. 자, 로마인들은 이 길이 뚫어지기 이전에도 다른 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라티나 가도라든지 티불티나 가도라든지 아니면은 살라리아, 비아 살라리아 소금길이라든지. 그러나 이제 그 길들은 이런 그 목적에서 뚫어진 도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이제 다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형성된 길들이랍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다 길들의 이름이 어디 어디로 가는 길. 그래서 예를 들면 띠부르띠나, 비아 띠부르띠나 하면 띠부르띠나로 가는 길, 라띠나 하면 라띠나로 가는 길. 그러나 이 길만은 그런 목적이 아니라 실제 필요에 의해서 로마인들이 뚫었던 길이거든요. 그래서 그 집정관의 이름을 넣습니다. 네, 이제 이 길은 이제 군용 목적이, 군사용 목적이죠. 그래서 그 후에 만들어진 대부분의 길들은 첫 번째 목적이 군사용 목적입니다. 이제 이 길은 그 나폴리 근교에 있는 카푸아까지 이제 연결된 길인데요. 그 카푸아에서 그 밑으로 베네벤토라는 지역, 그리고 또 이어서 베노사, 그리고 최종 길의 목적지인 브린디시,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부산항 같은 장화 발뿌리에 이르는 길인데요. 대략 500km가 훨씬 넘어가는 거리입니다. 그런데 이 길은 BC 312년부터 마지막 완성될 때까지는 70년 정도가 소요됐던 길이랍니다. 그 이유는요, 로마가 계속 이제 확장을 해가면서 그 속주 정책을 쓰잖아요. 그래서 정벌되는 지역만큼 길이 이제 뚫어지고 뚫어지고 하다 보니까 긴 세월이 걸렸다고 그래요. 네, 군용 목적이기 때문에 최대한 길은 직선으로 뚫어야 될 겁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선이 아피아 안티카 가도의 모습입니다. 거의 직선으로 이렇게 뻗어져 있는데요. 길을 뚫을 때는요, 4m 정도를 바닥을 파낸답니다. 그리고 도로의 폭은 보통 이제 왕복 2차선이니까 4m 정도 폭을 두고요. 제일 아래에 바위를 다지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자갈, 그리고 고운 흙을 평평하게 쫙 펼친 다음에 넓적한 넓적돌들을 이렇게 쭉 펴가지고 평평하게 맞추게 되고요. 양옆으로 2m, 2m 정도의 인도를 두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 말이 시속가 70km까지 달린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길이 평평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중앙부가 살짝 길 중앙부가 높습니다. 양옆이 낮아지죠. 그래서 비가 오면 빗물이 또 쉽게 배수가 되도록 양옆에 이제 배수할 수 있는 그런 시설까지 갖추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 길들이 이제 뚫어지게 되면서 많은 물건들이 서로 이제 왕래가 되겠죠. 그 물건을 팔다 보면 자연스럽게 네가 믿는 신이 누구니 하면서 이제 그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문화가 전달되고요. 그래서 기독교라는 종교도 바로 이 고대 로마인들이 뚫었던 길을 통해서 유럽으로, 아시아로, 아프리카로, 전 세계로 전달되게 됐던 계기가 됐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 길을 통해서 아까 그 <clears throat> 베드로 성인이죠. 베드로 성인도 이제 그 밖에 피해서 도망가다가 뉘우치고 다시 성 안으로 들어가서 네로 황제 때 이제 그 순교를 당하시게 되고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라는 분 아시죠? 바오로, 폴이라는 분인데 이분도 이제 그 잡혀가지고 이제 나폴리 항에 내려가지고 이 길을 따라서 로마로 이게 들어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유일하게 길이 꺾어지는 부분이 하나 나왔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닥돌 한번 봅시다. 넓적넓적한 길들 보이실 겁니다. 이게 이제 2000년 전에 로마인들이 깔았던 오리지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바퀴 자국 같은 거 보이세요? 그래서 마차들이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그만큼 이제 갈아진 거예요. 지금도 이제 차가, 물론 여기에 거주하시는 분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로마 시대 때 유적이 그대로 놓여 있는 사람들의 의지대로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둥그런 원통형 건물로 봐서는 그 묘, 영묘 같은 거, 천사의 성이 둥그런 원통 형태로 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고대 로마인들이 이런 원통형의 또 무덤을 굉장히 좀 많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쭉 이렇게 보시면은 길이 이렇게 이 건물 때문에 살짝 휘어졌다가 다시 저쪽에 가면 일직선으로 쭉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예, 여기 보시면 수도꼭지에서 물이 졸졸 지금 나오고 있어요. 나소네라는 건데, 나소가 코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코끼리 코처럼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로마인들이 깔아놓은 수로를 이용해서 그 수압의 차이로 이렇게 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지나가던 분들이 이렇게 목을 축일 수 있는, 물론 개나 말도 이제 목을 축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우리 자전거 타시는 할아버지.
예, 이탈리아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A14라고 이렇게 써진, A는 아우토스트라다 고속도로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제 국도를 달리다 보면은 SS가 붙은 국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말 그대로 strada statale, 국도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 SS가 붙은 국도는요, 2000년 전에 로마인들이 대부분 다 깔았던 길을 지금도 아스팔트 포장해서 그대로 이렇게 쓰고 있는 도로들입니다. 지금 아피아 안티카 가도는 SS7번 국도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 길을 한없이 쭉 갔다 보면은 이제 그 카푸아 저 아래 브린디시까지 연결된 이 길인데요. 이런 포장된 길이 이제 최초는 아니죠. 그 페르시아 제국에도 왕의 길이라는 그 길이 있었다면서 포장된 도로가, 그러나 거기는 길 이상의 의미는 아니었고요. 로마인들은 이거를 인프라화 시켜가지고 이제 정벌 지역 지역마다 로마 문명권을 형성하면서 그래서 속주화를 시켜갔던, 그래서 전 제국 어느 곳에서 무슨 일이 터지든 로마의 황제의 귀에 그 소식이 일주일 안에 다 들어올 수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그런 강력한 통치를 할 수 있는 파워가 바로 거기에도 있었겠죠. 예, 그래서 바로 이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리고 이제 길 양옆으로요, 이렇게 이제 묘지들이 있는 자들의 묘지들이 양옆에 즐비해 있었고, 그리고 또 그 빌라들이, 고급 빌라들이 이 주변에 많이 몰려 있었어요. 고급 빌라 하면은 우리가 이제 생각하면 이제 그 빌라하고는 조금 의미가 다른데, 로마인들이, 귀족들이 성벽 안에 자기의 집을 짓잖아요. 그러면 그걸 도무스라고 그래요. 도무스. 그리고 성벽 밖에 이제 좀 경치 좋고 공기 좋은데 이거를 지으면 이제 이걸 빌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쪽은 이제 지금도 많은 고급 빌라촌들이 쭉 들어서 있는 곳들이고요. 이 차량들은 이 안에 거주하는 차량들만 들어올 수가 있는 길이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로마인들은 성 안에는 이제 그 무덤을 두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성벽 밖에 이제 무덤을 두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스 영향을 좀 많이 받다 보니까 그리스인들이 그 이제 그 산자들의 도시, 죽은 자들의 도시, 신들의 도시 이렇게 구분을 하잖아요. 그래서 신들의 보통 이제 신전은 언덕 위에다가 두잖아요. 그리고 산자들의 도시를 아크로폴리스, 그리고 죽은 자들의 도시를 네크로폴리스 이렇게 이제 구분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로마인들도 그리스 문화를 상당히 좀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물론 이제 그 모방의 천재가 바로 로마인들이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모방에서 끝내지 않고 이제 그 자기화를 합리화를 시켜서 발전해 나갔던 게 바로 로마인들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 길도 로마의 순수한 기술은 아닙니다. 로마 북쪽에 피렌체, 볼로냐, 페루자 이쪽 지역에 거주했던 에트루스카인들이, 에트루스카에서 나온 말이 투스카니, 투스카니라는 말에서 토스카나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민족들이 잘 썼던 건축 기법을 로마가 더 발전을 시킨 겁니다.